여러분, 저희 지금 컨벤션홀로 이제 예비 연성인 오픈, 아, 예, 뭐였지? <laughs> 연성 오픈데이.
다시 한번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연성 오픈데이 참가하신 분들 인솔하러 컨벤션홀로 가고 있는데요.
여러분들도 지금 되게 긴장되고 설레시고 그러신가요? 저는 좀 그래요.
짜잔. 그리고 여기 스킨케어 전공. 짜잔. 짜잔. 여러분, 자꾸 기수아가 부끄러워해요.
사실이잖아요.
사진 찍자니까 싫대요.
사실이잖아요.
그런 걸 당당해줘야 된다고.
맞아요.
네.
아, 그 스킨케어.
네. 왜요? 왜요? 안 찍으세요, 메이크업?
저희 그 찍어야 되는데 너무 쪽팔려가지고.
진짜요?
<laughs> 당당해.
여기 옆에 나와도 돼요? 근데 스킨케어에?
네.
여기 옆에 메이크업 분들도 계셔요. <laughs> 지금 우리 달시계의 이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.
아, 진짜? 무슨 얘기?
어떻게 이름을 달시계로 지었을까? 예.
설명 한번만 해주세요.
저는 스님께서 <laughs> 이름을 지어주신 거다.
스님이 지었대.
비싼 이름이에요?
아니야? 피스 올려 그러면.
아니 왜 그렇게
아, 부끄럽다고 너 그러고 있어.
아, 부끄러워.
쌍꺼풀 생기는 거 보여줄까? 쌍꺼풀 생긴 거 진짜 있거든?
안 궁금한데 보여준대요.
야, 너 쌍수하지 마라.
야, 너 맞박 진짜 넓다.
아니 왜? 어?
알았어?
아니 ENTP가 왜 근데?
배유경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스킨케어 전공의 유선희 교수입니다.
홍보부 부장 기수아입니다. 다음 홍보부 이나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뒤쪽에 있는 남자가 홍보부 강달식입니다. 마지막으로 홍보부 정나영입니다.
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거 관심 있어요?
자기 관리랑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슨 일이시죠?
오늘은 좀 어떠세요?
저요? 1차 때보다 덜 떨리긴 하는데 떨려요.
앙탈을 부리세요?
떨려요.
발표 준비한 대로 다 한 것 같아요, 잘?
사실 준비를 기말고사 때문에.
가위바위보 이벤트 할게요.
가위바위보 할게요.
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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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. Merry Christmas, everyone!
여러분 인스타에 많이 해주세요. 올려주세요.
저희 그 과 인스타 태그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몇 개 뽑아야 돼? 잘 보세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13번. 두 명 더 뽑을게요. 두 명 더. 자, 두구두구 다시 한번.
바로 위에.
14번. 자, 라스트 한 명. 6번.
아, 뭐 그렇게 재미없게.
말을 했어.
오케이.
끝!
여러분들, 우리 스킨케어는 또 선물 다 줘야 되잖아요. 그쵸? 네!
못 받은 친구들 손 들어주실 수 있어요? 드릴게요.
끝!
스킨케어.